안녕하세요. 하루하루 건강해지는 습관 하루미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달아주셨던 댓글들 중에 골반의 움직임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해요. 여러 가지 궁금증들이 있긴 했지만 초보자분들이 공통적으로 해주셨던 가장 많은 질문이 오리 엉덩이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치골 들어올리기가 뭐예요? 라는 골반의 움직임에 대해서 이게 어떻게 하라는 건지 이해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골반의 움직임 중에서 그 중에서도 전방경사와 후방경사, 골반을 오리 엉덩이를 해라, 골반의 꼬리뼈를 말아라, 이 표현에 대해서 어떻게 몸을 쓰는 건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해볼게요. 골반에는 여러 가지 움직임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 앞으로 기울이는 전방경사, 뒤로 기울이는 후방경사, 이 두 가지의 움직임이 있고, 또 골반을 이렇게 위로 들어 올리는 거상, 좌우 거상의 움직임이 있어요. 그리고 좌우 회전의 움직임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골반을 앞으로 전방이동, 후방이동 시키는 이동의 움직임이 우리 골반에서는 있어요. 그 중에서 우리가 이제 운동을 할 때 되게 많이 쓰는 표현이 전방경사, 후방경사예요. 항상 골반은 뉴트럴 상태, 중립의 상태에 있을 때 가장 안정적이거든요. 자, 골반에 이 앞쪽에 톡 튀어나온 뼈, 이 뼈가 장골뼈라고 하고, 그리고 가장 톡 튀어나온 이 부분을 장골뼈의 전상장골극이라고 하는데, 뭐 이것까지 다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그 뼈부터 치골 결합의 우리 기울기, 골반의 기울기가 중립의 상태라고 해요. 근데 우리가 오리 엉덩이를 해라 라고 표현을 하는 건 골반의 여러 움직임 중에서 전방경사로 움직여라, 이걸 말하는 거거든요. 이 중립의 상태에서 골반을 앞으로 기울이란 뜻이에요. 앞으로. 앞으로 기울여라. 그러면 허벅지 뒷근육 햄스트링을 골반이 끌고 올라가겠죠. 그래서 여기가 텐션이 생길 수 있게 끌고 올라가는 거고, 이 앞쪽 근육은 수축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해돼요? 그리고 꼬리뼈를 말아라, 이런 표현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또는 치골을 당겨라. 꼬리뼈는 여기 있고 치골은 여기 있어요. 둘 다 꼬리뼈를 말아라, 치골을 들어 올려라. 같은 표현이에요. 골반을 후방경사로 움직여라. 이 뜻이거든요. 그럼 중립에서 골반을 오리 엉덩이를 해서 이렇게 들어 올리면, 골반을 오리 엉덩이로 해서 들어 올리면 허리가 어떻게 돼요? 굉장히 꺾이게 되죠. 이거는 건강한 허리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리 엉덩이를 했을 때 꼭 하셔야 되는 alignment는 아랫배나 늑골을 살짝 조여서 너무 과도하게 허리가 꺾이지 않게 주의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한 후방경사를 만들기, 꼬리뼈를 말아라, 치골을 당겨라. 이 움직임을 하면 옆에서 봤을 때 허리가 아치가 있기보다 원래 이 아치에서 일자 허리로 이렇게 펴지게 돼요. 특히 많이 앉아 계실 때 이 허리 모양 진짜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과도하게 왜 운동하실 때 엉덩이 조이는 거 하면서 이렇게 골반 앞으로 미는 거 있죠? 그거는 엉덩이의 힘을 좀 더 강화시킬지는 모르겠는데 허리에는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저는 선호하지 않는 alignment 중에 하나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의자에 앉아 있을 때도 그 움직임이 표현이 가능하겠죠? 자, 우리 평상시에 이렇게 많이 앉아 있잖아요. 그쵸? 그렇게 되면 허리가 어때요? 이렇게 뒤로 불룩하게 튀어나오죠? 이게 이제 허리 아치 없이 일자 허리가 돼가고 있는 모습인데 이 골반의 움직임은 지금 뭐 같아요? 꼬리뼈를 이렇게 만 것처럼. 평상시에 우리가 이렇게 앉아 있으면 골반의 그 움직임들 중에서 후방경사, 꼬리뼈 말기, 치골 들어 올리기, 이 움직임을 제일 많이 하고 있다라고 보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허리가 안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alignment 중에서 이렇게 오리 엉덩이를 해라. 앉아서 내가 앉아 있는데 오리 엉덩이 하세요 라고 하는 건 골반을 이렇게 기울이는 뜻이에요. 그치만 이렇게 하면 허리가 너무 꺾이기 때문에 허리가 과도하게 꺾여서 위험할 수 있으니까 당연히 복부 힘을 주시고 가슴을 들어 올려서 이렇게 등과 엉덩이가 같은 선상에 올 수 있게끔 상체를 더 뒤로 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의자에 앉아서도 이런 움직임을 했으면 누워서는 어떤 움직임이겠어요? 그럼 누워서도 오리 엉덩이를 해라, 치골을 당겨라. 그럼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지? 헷갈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움직임을 보여드릴게요.
자, 골반이 이렇게 뉴트럴하게 있으려면 내가 봤을 때 치골, 장골을 검지와 엄지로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서 내려놨을 때 이 검지와 엄지가 같은 평행에 있는 게 중립의 상태예요. 자, 그 상태에서 만약에 오리 엉덩이를 해라라고 하면 검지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모습이겠죠. 그러면 허리가 이렇게 바닥에서 엄청 떠요. 그리고 꼬리뼈를 말아라, 치골을 당겨라 라고 하면 골반을 이렇게 움직인 거니까 내 검지가 엄지보다 더 높은 곳에 있겠죠. 그럼 허리가 바닥에 이렇게 눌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골반을 전방경사를 해라 라는 건 골반을 이렇게 움직이란 뜻이고, 골반을 후방경사로 움직여라, 이렇게. 오리 엉덩이를 해라, 골반을 이렇게, 꼬리뼈를 말아라, 치골을 당겨라는 골반을 이렇게 움직이란 뜻이에요.
자, 여러분, 저랑 같이 오늘 골반의 움직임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는데 어떠셨어요? 일단 중요한 건 본인의 골반 상태가 후방경사인지 전방경사인지, 한쪽으로 거상이 돼 있는지 한쪽으로 회전이 돼 있는지 전방 이동이 돼 있는지 골반의 틀어진 움직임에 대해서 내가 정확히 아는 게 가장 첫 번째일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은 현대인들은 앉아있는 시간이 너무 많고 그렇기 때문에 후방경사로 골반이 틀어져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또한 이제 척추측만이 생기면서 한쪽 골반이 올라가 있다라든지 그런 거상의 움직임이 또 있을 확률이 되게 높기 때문에 일자로 펴져 있는 허리를 좀 아치를 이렇게 만들고자 오리 엉덩이를 하세요 라는 alignment를 좀 많이 쓰기는 해요. 그치만 내가 만약에 골반이 너무 전방경사고 허리가 너무 꺾여 있고 그런 사람한테도 오리 엉덩이를 하세요 라는 alignment가 과연 적합할까요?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그런 분들한테는 계속 후방경사를 하세요. 꼬리뼈를 조금 더 말아주세요. 치골을 당기세요. 라는 alignment가 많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으로 이렇게 운동 방법을 소개했을 때 모든 이들을 다 100% 만족시키기에는 굉장한 어려움이 있어요. 왜냐면 어떤 골반의 형태를 가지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을지 잘 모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본인의 골반 상태에 따라 내가 만약에 후방경사, 허리가 너무 일자로 펴져 있다. 그런 분들은 오리 엉덩이를 하고 허리를 아치를 만드는 alignment를 하는 게 굉장히 그분들한테 유용하지만, 내가 만약에 너무 골반이 전방경사, 허리가 과도하게 꺾여 있고 복부에 힘이 하나도 없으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오히려 치골을 당겨서 약간의 후방경사를 만들어주는 alignment가 굉장히 필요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운동 영상을 따라 할 때 본인의 몸의 상태를 제일 먼저 체크를 하고 거기에 본인한테 도움이 되는 alignment면은 적극적으로, 그렇지만 이건 나한테 도움이 되는 alignment가 아닌 것 같다. 그럴 때는 그게 틀린 게 아니라 그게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나한테 잘 맞는, 나한테 필요한 alignment, 나한테 필요한 운동을 잘 캐치해서 하는 게 가장 건강한 운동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루하루 건강해지는 습관 하루미였습니다.